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예전에 영국에서 유명한 광고회사가 신문에 퀴즈 광고를 낸 적이 있습니다. 거액의 상금을 걸고 퀴즈를 냈는데 그 퀴즈의 어, 내용이 뭐냐면 어, 스코틀랜드의 에든버러에서 런던까지 가장 빨리 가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라는 어, 퀴즈였습니다. 어, 대략 이 거리가 사백십이 마일 정도 되니까 한 육백육십삼 정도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인데요. 어, 사람들은 뭐 비행기를 탄다, 기차 탄다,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쭉 이야기했는데 일 등이 뭐였냐면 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는 겁니다. 예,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면 뭐 극심한 정체가 뻥 뚫리고 이런 건 아니지만 아, 같이 서로 나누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도착하기 때문에 아마 가장 빨리 도착하는 방법이다라고 해서 일 등이 됐던 것 같아요. 아, 우리가 흔히 자주 듣는 말 중에 하나 이런 말이 있죠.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간다라는 이야기 있습니다. 그만큼 누군가가 옆에 있다면 그것만큼 힘이 되는 적은 없겠죠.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혼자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뭘 해도 힘듭니다. 먼 길을 가든 뭘 결정을 하든 뭘 할 때도 참 힘든데 어, 누군가가 옆에서 조언을 해주거나 같이 좀 동행해주면 그 길이 좀 수월할 텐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성경은 어, 우리에게 늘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 한 번도 우리를 홀로 내려놓지 않고 하나님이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시편 백이십일 편에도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우리의 그늘이 되시고 우리의 출입을 지키시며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힘들 때마다 항상 묵상하시고 좋아하시는 말씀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 자막 보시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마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많이 암송도 하고 힘들 때마다 붙드시는 말씀일 겁니다. 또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부터 사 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여러분, 이사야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죠. 근데 그 말씀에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 의로운 손 너를 붙들 거다. 그리고 네가 물 가운데 불 가운데 갈지라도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하고 불이 너를 사리지도 못하고 내가 너를 붙들 것이다 라는 말씀은 너는 내 것이다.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신다. 즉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그냥 홀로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늘 지켜보시고 동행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면 오늘 이 야곱은 우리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를 속이고 또 하나님의 이름까지 팔아가면서 그 장자권을 획득했습니다. 물론 그 앞에 뭐 팥죽으로 장자권을 이미 사버리긴 했지만, 그런데 나중에 이제 아버지가 그에게 축복을 해주고 나서 그게 동생인 걸 알겠죠. 그러고 나서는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의 섭리대로 가는구나라는 걸 깨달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아들 장자였던 이 에서가 이제 야곱을 어, 죽이려고 하는 모습 가운데 너는 내 고향 땅으로 가서 어, 배우자를 만나라는 거죠. 배우자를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에게 축복하는 것은 마치 자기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을 다시 한번 축복하고 이제 어, 이 브엘세바에서 밧단아람으로 이제 하란이라고 하는 그곳으로 이제 떠나보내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이 아버지가 배우자를 얻을 때도 고향으로 갔습니다. 근데 그때랑은 좀 다른 거는 아버지는 종을 보냈고 종은 낙타 열 필과 또 결혼 지참금, 폐물들을 들고 갑니다. 근데 이 야곱은 자신을 죽이려는 형을 피해서 혈혈단신으로 마치 도망자의 모습으로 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발걸음이 얼마나 무겁고 힘들겠습니까? 이 브엘세바에서 밧단아람까지 거리가 대략 한 팔백에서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뭐 지금처럼 교통이 뭐 이런 시기가 아니니까 그게 걸어서 가든 뭐 낙타를 타고 가든 어쨌든 참 힘든 과정 가운데 가는 삶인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가는 가운데 이제 해가 져서 유숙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둡고 또 두려움 가운데 이제 돌을 가져다가 베개를 삼고 잠을 자는데 꿈을 꾸게 되죠. 근데 꿈을 꾸니 그 꿈에 사닥다리가 하나 있는데 견고하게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사닥다리가 닿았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리고 또 쳐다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데, 자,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사 절 이렇게 말씀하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소개하는 이렇게 소개하죠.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해요. 즉 이 이야기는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부터, 조부 때부터 지금까지 이 가문 가운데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축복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해요. 네가 지금 누워있는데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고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으로 흐트러질 것이다. 흩어져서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런 자신은 지금 혈연단신으로 도망자 신세로 나왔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그 밧단아람, 그 하란까지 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씀하셔 나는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말씀에 너에게 땅을 주겠다고 말씀하고 네 자손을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으로 흩어지겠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 야곱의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어쨌든 아버지나 어머니를 통해서 뱃속에 있을 때부터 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거다. 그러니 내가 장자라는 걸 들어왔을 겁니다. 근데 아버지는 자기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지 않으려고 해요. 그걸 엄마가 듣고 어머니가 이제 꾀를 내서 야곱과 함께 그걸 아버지를 속이면서 얻게 되어지는데, 한편으로 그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어쨌든 기를 쓰고 장자의 축복권을 따냈는데 그 이후의 삶은 도망자의 신세고, 이제 하란까지 팔백 킬로미터, 구백 킬로미터 가는 그 거리를 가는 과정에 내가 거기를 제대로 갈 수 있을지, 또 어떤 위험이 있을지, 또 거기서 라반의 집을 찾을 수 있을지, 또 배우자를 만날 수 있을지, 또 이곳으로 돌아올지 아무것도 확신이 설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거는 바로 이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에게 땅을 주겠다. 그리고 내 자손이 티끌같이 돼서 동서남북으로 흩어질 것이다. 이 이야기는 바로 네가 그 장자의 축복권을 받은 상속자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큰 위로가 됐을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지금 반신반의하고 이게 어떻게 될지 내 인생 모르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바로 내가 언약의 후계자구나. 하나님의 그 언약의 수혜자가 나구나. 그래서 나를 통해서 자녀들을 많이 낳게 될 것이고 큰 민족을 이뤄서 동서남으로 흩어질 거라고 했는데 지금 홀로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에게 하나님께서 이제는 배우자를 찾으러 가는 가운데 배우자 주시겠구나. 또 하나님께서 그 가족 고향 땅으로 가게 만드시겠구나. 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겠구나라고 깨닫게 되어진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만 해도 얼마나 야곱에게는 힘이 됐겠어요. 근데 아예 십오 절 완전 쐐기를 박아버리시죠. 자, 우리 이십팔 장 십오 절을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자, 네 가지를 약속합니다. 첫 번째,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네가 어디를 가든 내가 너를 지킬 거다. 그리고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거다. 그리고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여러분, 이것보다 확실한 보장이 어디 있어요? 너와 함께 할 거고 너를 지켜줄 거고 너에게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거고 내가 이거 다 약속한 거 이루기 전까지 난 너 떠나지 않을 거야. 여러분, 이것만큼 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제가 새벽에도 새벽기도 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인간의 이 얄팍한 꾀를 가지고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기보다는 자기의 머리를 묶고 어머니와 짜고 아버지 속이고 하나님 이름 팔아서 상속권을 빼앗았는데, 여러분, 그런 자에게 주시는 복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이건 정말 과분한 복이에요. 받을 수 없는 복이라는 거죠. 자격 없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너무나 놀라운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발걸음이 가볍겠습니까? 팔백 킬로미터, 구백 킬로미터인데 지금 이곳에 머물러 있던 곳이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나머지 한 팔백 킬로미터든 뭐 구백 킬로미터라고 하면 팔백 킬로미터 남은 거고, 아니면 칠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길을 가야 되는데, 그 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자기 책임져 주시고 약속을 이루셔서 그 땅까지 돌아오게 할 거고 이거 이루기까지 떠나지 않는다는 그 복을 주셨다니 얼마나 큰 복입니까? 여러분, 뭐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산티아고 스페인에 있는 순례길이 대략 나라에서 어디서 가느냐에 따라 팔백에서 천 킬로미터까지 보는데, 어떤 사람이 홀로 그 길을 걸어가다 보면 중간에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물집 찾아서 걷지도 못하고 너무 힘들고 지치고 내가 굳이 여기까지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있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완주를 한다는 거예요. 그 비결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외국인들이 만날 때마다 인사하고 같이 걸어주고 격려해주고 같이 동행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거기까지 팔백 킬로미터를 완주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야곱도 마찬가지죠. 사실 하란 땅, 낯선 땅 아닙니까? 조부 아브라함이 거기서 출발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한 지가 벌써 얼마나 오래됐어요. 근데 지금 자기 보고 거기를 가라 그러니 가본 적도 없을 거고 그 먼 거리를 가야 되니까 어떤 위험이 도사리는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 전혀 알 수 없고 혼자 걸어가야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땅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하고 이거 이룰 때까지 너 떠나지 않을 거야. 그것만큼 큰 복이 어딨냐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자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큰 위로가 됐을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원래 같으면 어땠을까요? 야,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내가 너 준다 근데 왜 그거 못 기다려? 너 나까지 이름 팔아가지고 그렇게 받고 싶냐? 아마 징계를 받거나 책망을 받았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그를 용서해 주시고 찾아가셔서 내가 너에게 이 약속을 이루겠다라고 하면서 내가 그거 이룰 때까지 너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깨닫는 교훈이 뭡니까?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 성전문에 딱 들어올 때부터 왠지 콩닥콩닥 뛰고 내 삶을 돌아보니까 야, 이건 나 정말 어, 불충했고 하나님 앞에 정말 자격도 없고 아무것도 아닌데 이건 맨날 내가 이래야 되나, 이런 마음보다 죄책감으로 들어온 분들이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 깨닫는 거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사랑을 받지 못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야곱의 조건 때문에 그를 사랑한 게 아니잖아요. 그는 불충했고 기다리지 못했고 자기 머리만 믿고 살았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셨잖아요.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새 언약 아니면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겠습니까? 원래 하나님의 율법대로라면 우리는 뭐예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옥불에서 영원히 형벌받고 죽어야 돼요. 죽지도 못하고 계속 고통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가 뭘 잘났다고 우리와 목숨을 바꿔서 예수님의 그 죽으심으로 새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 삼아주시고 그 언약을 그대로 이루신다고 말씀합니까? 부활하고 승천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한다. 이 놀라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자격이 있습니까? 우린 자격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야. 그러니 오늘 이 야곱을 보면서도 우리가 깨닫는 건 하나님 앞에 은혜 받지 못할 사람이 없고 용서받지 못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그렇게 가고자 그렇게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근데 모세가 신명기를 통해서 말씀하는 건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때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우리 자막 보시면 신명기 구 장 사 절 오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엉뚱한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공의로움 때문에 이 땅을 차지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시며, 그들이 악하기 때문에 그들을 제거하고 쫓아낸 거죠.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하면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도 아니다. 너의 공의나 정직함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떤 의도 없다는 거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결국 이들이 가나안 땅을 얻게 된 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이루셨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죠.
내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과 맺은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 재림 때 완성이 되어지기 때문에 신실하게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이 불평하잖아요. 차라리 애굽에 있으면 좋았을 것을 왜 끄집어내서 여기서 죽게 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지도자 돌아가자. 계속 자꾸 돌아간다고 얘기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반역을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왜 가나안 땅에 인도합니까? 이스라엘 역사 보면 다윗 이후에 솔로몬 이후에 보면 나라가 계속 악을 행해요. 근데 왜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셔요? 약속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의나 우리의 어떤 의로움이나 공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약속 때문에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그 은혜를 입었다면 그 은혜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야곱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 꿈에서 깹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깨달은 거 두렵기 시작합니다. 야, 내가 지금 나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문이라고 생각한 것은 자기 혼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걱정 속에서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그곳이 사닥다리가 하늘 끝까지 올라가면서 하나님이 계신 걸 보면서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의 문이다라고 고백하면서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잠자기 전에는 평범한 지역이었어요. 근데 꿈을 깨고 났더니 그곳은 뭡니까? 하나님을 만난 특별한 만남의 장소였어요. 그래서 자기가 베고 잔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 제단을 쌓고 거기다 예물로 기름을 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이름을 베델이라고 이름을 졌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죠. 이런 평범한 장소가 성지가 되었고 평범한 돌이 이제는 제단이 되었고 마치 자기는 도망자였지만 이제는 순례자가 돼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이룰 때까지 그 순례를 걸어가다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리고 나서 야곱은 서원을 합니다. 근데 야곱의 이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두 가지의 조건을 걸어요. 자, 이십 절에 보면 나를 지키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면 이라고 얘기해요. 이십일 절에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겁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을 이루셔야 됩니다. 나를 지키시고 먹을 것과 옷을 주시든가 아니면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셔 요 조건을 이루어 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을 인정할게요. 이 얘기입니다. 제가 새벽에는 두 가지를 해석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긍정적으로 보면 야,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그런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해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이렇게 보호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니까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지만 대부분의 학자는 이 부분을 부정적으로 얘기를 해요. 이건 뭐냐면 여전히 얄팍한 꾀를 갖고 머리 굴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어디로 가든 지키겠다. 네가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거다. 그리고 뭐라고 했어요? 이 약속을 이루기까지 내가 너 떠나지 않을 거야. 그랬으면 여기다 조건 걸 일이 뭐가 있습니까? 이미 보장된 거잖아요. 너 갔다가 올 때까지 내가 너 책임질 거야. 내가 너 지켜줄 거야. 이 약속 이뤄줄 거야. 그런데도 뭐 한 겁니까? 머리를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거 해주시면 그럼 뭐 한다는 거야? 자, 두 가지 약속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돌아와서 이곳에 성전을 세우겠습니다. 그리고 내 모든 소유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약간의 변화는 있어요. 맨날 빼앗고 남의 거 속여갖고 차취하던 사람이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린다고 하니 뭔가 좀 변화가 있는데 여기 뭐 얼마나 야곱이 계산이 빠른지 모릅니다. 그러니 이 이야기 뭐예요? 하나님 이거 지켜주지 않으면 내가 지금 서원하는 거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거 먼저 해주시면 그러면 내가 가서 성전 짓고 거기다가 내가 십일조 드릴게요. 그런데 하나님이 안 해주면요, 이거 내 약속 취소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인간의 교활한 생각입니까? 하나님은 앞에 살펴본 건 조건 없는 사랑이잖아요. 뭐가 이쁘다고 그에게 땅을 주고 자손을 주고 아브라함에게 맺었던 그 약속을 이루십니까? 근데 이 야곱은 머리 굴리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 이 야곱의 이 기도는 정말 괘씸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야곱의 인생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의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훗날 이 야곱은 이제 삼촌 라반의 집에서 돌아오게 될 때에, 귀향할 때에 여기 베델로 오지 않아요. 다른 곳에 숙소를 짓고 집을 짓고 우리가를 짓고 거기서 정착을 합니다. 그곳이 숙곳이라는 곳이죠. 거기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자기 딸 디나가 수욕을 당하죠. 그리고 자기 아들들이 거기 있는 사람들 칼로 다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라반의 집에 있어서 그 고백한 데 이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시련을 당합니까? 품삯을 계속 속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 자막 보시면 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계속 품삯을 속이고 삼촌에게 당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한 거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야. 너 그때 나랑 만났잖아. 너 그때 나랑 너 서원했잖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고 내가 너 지킬 거고 그 땅으로 돌아간다고 하고 이 약속 이룰 때까지 떠나지 않는다고 했지. 그러니 너 이제 돌아가. 내가 너 책임질 거야 라고 말씀하면서 그 뒤에 장면부터는 이제 품삯을 위해서 이제 얼룩진 것, 점 있는 것 이런 거를 얻게 되어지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도 그는 그걸 갖고 돌아왔어요.
근데 안 가는 겁니다. 근데 세겜 땅에서 온갖 또 그냥 못 볼 거 다 보고 자기 딸이 그렇게 수욕당하고 형제들이 자기 자녀들이 칼로 죽이는 모습 가운데 그 야곱은 마치 하소연하는 거죠. 야, 이제 큰일 났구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가만 놔두지 않을 건데 어떡할 거냐 이러면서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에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 자막 보시면 삼십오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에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오늘 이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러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조건 없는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셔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꾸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불충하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야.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았는데 자꾸 조건을 합니다. 대학 합격하면 이렇게 할게요. 저 승진하면 이렇게 할게요. 제 사업이 잘 되면 이렇게 할게요. 내 자녀가 취업 잘 되면, 내가 병이 나면 이렇게 할게요. 우리는 자꾸만 조건을 달아요. 이 조건 이루어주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원망한다. 어떻게 이룰 수 있습니까? 한 내가 그러려고 섬긴 줄 아세요? 내가 그러려고 봉사한 줄 아세요? 하나님 이거 아니잖아요. 내가 이렇게 수고했으면 뭔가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착각하고 있는 거죠. 이미 하나님 앞에 우리는 큰 은혜를 받았어요. 자격 없는, 조건 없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만 조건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무조건적이고 불변하는 사랑을 베푸셨건만 우리는 어때요? 자꾸만 조건을 달고 유동적인 인간의 마음이 갈팡질팡하면서 이랬다 저랬다 뭐 해주시면 그때는 막 알랑방구 끼면서 하나님 내 목숨까지 바치겠습니다. 근데 당장 문제 생기면 어떻게 해요? 차라리 우리를 죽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 그랬잖아요. 물 달라고 해서 물 주면 thank you 이러다가 좀 지나면 먹을 거 없어서 불평하고 왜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고 하느냐, 애굽에 있으면 좋았을 것을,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가나안 땅에 가서 소위 개죽음 당하게 만드냐. 이게 이스라엘 백성 아닙니까? 우리는 똑같아요. 하나님의 이 무조건적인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조건을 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이거 해결해 주시면, 이러면 내가 그때 가서 할게요. 이거는 사랑이 아닌 거죠. 오늘 야곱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자기 중심적인 조건을 가지고 계속 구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만약에 제가 하나님이라면 기도 안 들어줄 것 같아요. 얼마나 이게 교활하고 지밖에 모르고 늘 조건 달고 이랬다 저랬다 막 변덕도 심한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어린아이는 어릴 때는 어때요? 이기적입니다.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 중심이에요. 근데 좀 사춘기 지나가고 좀 철이 들면 어때요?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고 효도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도 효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신앙생활 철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여전히 어린아이의 모습처럼 맨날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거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저거 해주시면 저렇게 할게요. 이건 어린아이입니다. 근데 우리가 철이 들면 어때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자비를 베푸셨는데, 우리에게 이렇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는데, 내가 불충하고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이렇게 베푸셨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이 은혜를 보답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충성할까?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까? 이 서원을 했던 야곱이 그것을 기억하고 실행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려주시고 인내해 주셨어요. 또 위기 속에서 자기 딸이 그런 수욕을 당하고 나서도 하나님은 그를 만나주시고 서원을 떠올리게 하셔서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기다려주시고 그로 하여금 돌아가게 만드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도 은혜 베푸셨던 이 조건 없는 사랑, 우리에게 한없이 우리에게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또다시 조건 때문에 이거 이루시면 내가 이렇게 할게요, 이거 해주시면 해결해 주시면 내가 주님 이렇게 섬길게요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조건 없는 사랑을 베푸셨던 것처럼 그 하나님을 만났던 그 베델로 돌아가서 하나님, 우리도 주님 앞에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하며 섬기겠습니다. 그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진정한 평안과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 한 주간 동안 오늘 이 야곱을 기억하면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신 그 무한하신 조건 없는 사랑을 기억하면서 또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